우와! <laughs> 야! 유튜브가 만들라.
네 번 연속 던져봐 니가. 얼마나 힘든데 저거. 얘를 팔에 딱 하고.
어. <laughs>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짜증 엄청 내고 있네요.
아, 짜증나 죽겠네 진짜. 이씨.
그만했는데.
그러니까 <laughs> 우린 다 보기만 했어.
아니
유튜브 각인데.
야, 나 안 해. 유튜브고 나발이고 이씨.
어.
이 투정 어떡할 거야? 끝나지 않는 샤워죠. <laughs>
난 철들 생각이 없다.
헐, 멋있는 표정을 치지 마.
새로운 회사에 출근하기 전 일주일가량 자유시간이다. 그 말인 즉슨 난 백수다. 허피디랑 난 오랜만에 쏘가리 낚시를 가는 길이다. 가는 길에 오랜만에 형안에 들렸다. 네, 여기 형네 집이에요. 어.
네.
얼굴 좀 볼까?
아이, 안 돼요. 뭐, 마음 빨리 말라고.
<laughs> 도망간다.
<laughs> 야.
<laughs> 봄이.
또 찍으려고. 그만 좀 집착해. 야, 집착 좀 그만해라.
<laughs>
달려있어.
야, 봐봐, 이거 토마토 심은 거 봐, 이거 농사 지잖아.
야, 이런 걸로 못 쉬는데, 형, 형수?
내가 다 한 거야, 이거도.
뭐, 아니, 웬일 농사를 다 해?
꽃 아래.
어?
가지 있잖아, 가지.
아니, 원래 형수가 원래 농사 원래 못 짓는데?
아니 그래 아니 이게 원래 위로 올라가서 줘야 돼. 위로 쭉 타고 올라가면서 토마토가 위로 쭉 올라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 옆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.
뭐를? 어, 근데.
이렇게 있으면 안 되거든.
<laughs> 아. <laughs>
우리는 한 번에 익혀서 한 번에 다 먹는 거야.
뭐, 다 했어, 이거를?
그래. 여기 지금 여보 토마토가 지금 또 익을
와, 대단한데, 형수?
야, 줄 형이 다 맨 거야.
것들이 엄청 많아.
이씨.
토마토하고 저기 밑에는 고구마고.
어, 저쪽에 있는 건 땅콩.
이거라.
와.
이게 진짜 무궁화라니까, 이게 진짜? 먹어봐.
맛있다.
그래. 추기더라고, 까먹고.
야, 농사꾼 다 됐네, 이제, 드디어.
그래, 이거 죽을 뻔했어.
뭐.
농사 지냐고.
<laughs>
이게 장난 왜 그런지 알아?
비타민 고추래.
어, 나 고추나 이거. 뭐, 와, 처음 봤는데? 따도 돼?
어, 먹어봐.
집안 어딘가에 처박혀 있던 투망을 꺼내왔다. 투망을 처음 지금 열고.
아, 난 들지도 못하겠는데?
자, 투망을 지금 처음. 지금 태어나서 지금 처음 지금 잡아보는. 뭐야?
<laughs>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야?
어, 뭐야, 지금 그게 하는 거야?
어.
<laughs> 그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렇게 해서 펼치듯이 던, 이렇게 던지는 건가?
아, 아니, 여기 때려잡으려고 물고기를?
이렇게, 아니, 영상 보니까 이렇게 던지던데? 이렇게 잡고서,
응.
이렇게 이렇게 펼치면서 던지던데? 얼추 지금 좀 펼쳐졌지? 봤어?
이거 유튜브를, 유튜브를 보고 여보 좀 배워야겠다, 우리가. <laughs> 지금 뭐하냐? <laughs> 아니, 이걸로 때려잡으려고 고기를. <laughs>
여보, 여보가 해봐. 안 펼쳐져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겁내 무거워. 야, 씨, 겁내 무거워.
<laughs> 야, 체력 진짜 지금 벌써 방금 된 거 아니야?
야, 끝난 거 같은데?
<laughs> 내 체력이.
그렇게 해서 나도 보기만 했는데, 아니 보기만 했는데 봐봐, 이렇게 더 이렇게 당겨.
그러니까 우린 다 보기만 했어. <laughs> 나... 아, 거는 거야 이렇게?
이쪽에다가 걸어야지, 이쪽에다가.
아, 여기다가.
아,
그렇지. 그래갖고 요거를 계속 요렇게 요렇게 사려.
어, 걸렸다.
요, 요래, 요래, 요래. 허리 높이까지 딱 오게 하래.
한번 말 필요 없죠? 이렇게 그냥 갔다가 잡아주시면 돼요.
왜냐면 허리에서 얘를 팔에 딱 하고.
허리 높이 딱 맞죠?
어.
허리 높이 딱.
야, 봐.
어.
그 다음에 던지, 그 다음에 봐야 보셔야 될 게, 이렇게 자, 허리 높이가 맞잖아요?
이걸 보라고.
그럼 이쪽에 발 펴져요.
나는 지금 뭐 자기한테 배우려고 그래.
이렇게.
자기가 자기가 다 배운 다음에 나한테 알려줘.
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.
됐어?
바늘 피고 안쪽에 있는 거를
이쪽에 있는 거를 발목품 잡아가지고
어, 출발해 이제.
팔에 딱 걸어.
어.
어깨가 아니고 이제 이쪽 발꿈치로 들어가는데.
준비 준비됐어요?
일단 일단 가보자. 가서 뭐, 뭐, 루어라도 하지 뭐.
자, 준비. 자, 가시죠.
여보, 이거, 이거 치워놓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자, 아니에요. 됐어.
치워놓고 가야지. 나, 내가 뭐가 되니?
나는 나는 루어 쏘가리를 준비하고,
나도 루어 쏘가리 할 거야.
저분은 지금 투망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나도 루어 쏘가리 할 거라고.
어, 저희가 투망 전문가, 자, 허, 허은주 허피디의 투망 전문가를 한번, 네, 루어 쏘가리 하기 전에 투망 전문가 한번 그 말을 한번 들어보죠.
나도 루어 쏘가리 할 거라고.
투망, 자,
그래서
자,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투망이란, 자, 인터뷰 마이크 여기.
됐어.
자, 투망이란 무엇입니까?
이민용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던지게 된.
자, 여기 투망이란 무엇입니까?
가만히 있어봐.
한 말씀 해주세요. 자, 투망 전문가, 투망의 달인. 네? 지금 저기, 지금, 지금 저기, 저기 루어 낚시 분들 저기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한 발짝에 하나씩, 한 분씩 계십니다. 여기 쭉 이렇게. 여기가 삼탄이라고 저희가 매년 오른답니다. 근데 작년에는 저희가 바빠서 못 왔고, 올해, 아, 아, 저는 진짜 기대됩니다. 첫 타에 혹시 쏘가리를 잡게 되면 이분은 분명 기절합니다. 쏘가리 잡자마자 아마, 자, 진짜 저도 진짜 흥분됩니다. 이거 이게, 아, 저 열정 얼굴에 와, 여태껏 제가 십 년 살면서 저런 열정적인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. 자, 신발도 지금 저희 가죽 신발로 지금 딱 신고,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는 투망이 합법적입니다. 합법적인 지역에서 우리는 투망을 하고 있는데, 저분들의 뭐 민폐는 아닙니다. 여기서 지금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, 어, 잠깐만, 여기, 여기, 여기 물, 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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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로 가야지, 물로.
아, 이게 던져질 줄 모른단 말이야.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모르니까 물로 좀 더 가서, 자, 자, 이런, 이런 역사적인 현장을 물로, 자, 물에서, 어, 그냥 해봐, 그냥.
야, 못 던지는데, 나?
자, 자, 오, 우와, 우와, 빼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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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봤어?
아, 대단합니다. 한번, 한번 보죠. 이게 뭐, 첫 회 잡혔으면 대박인데?
이판. 이판.
아, 이파리. 아, 역시, 저희,
이걸 던지고 얼굴 낮아야 되는데 손을 못 놨어.
저희가 예상대로 처음은 실패했는데 두 번째, 저는 이것보다 지금 이게 지금 더 지금, 더 지금 재밌어서 <laughs> 이걸 지금 찍고 있습니다.
내 거 채비 좀 해줘.
예, 음, 채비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나는, 그러니까 조금 있잖아, 들어가야 돼, 앞으로 한, 아니, 세네 발자국.
무섭다고. 아, 무섭다고.
아, 아마, 그래도 국내 최초, 어, 사십일 세 여자가 투망을 하는 걸 지금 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.
으.
어, 지금 태어나서 두 번째 투망을, 자, 물에서, 어, 이게 혹시 투망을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, 이게 투망이 엄청 무겁습니다.
<laughs>
어, 무거운데, 어, 야, 이 폼이, 그래도 좀, 그래도 이게 유튜브 한 번 보고 한다는 거 내가 봐도 천재에 가깝어, 천재.
유튜브 한 번 봤어요.
아, 유튜브 한 번 딱 보고, 아, 이건 뭐, 이건 뭐 천재인데요? 좀, 조금 더 앞으로 가서, 진짜 태어나서 두 번째 투망을 하고, 하고 있습니다.
이거를 누가?
아, 예. 오, 어, 야, 뭐, 굳은 의지가 대단합니다. 뭐라도 한번 잡으면, 자.
아, 이렇게 던지라 그랬어요. 이렇게 등 돌려 있다가 이렇게.
우와! <laughs> 야, 야, 펴졌어! 펴졌어! <laughs> 태어나서 두 번째 하는 투망. 와, 이거 실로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건 뭔가 이렇게, 뭔가 이렇게 또 털고 막 이러던데? <laughs>
어?
어?
Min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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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now 건졌다.
어, 뭐 없나요? 뭐야? <laughs> 뭐야?
Minnow 건졌다.
<laughs> 뭐야 이거?
Minnow.
어, 야, 쏘가리 낚시하는 minnow를 건졌네. 어, 대단합니다. 아, 이거 더 비싼 건데?
Minnow 건졌어.
아, 이건 뭔가요? 어, minnow를 건졌네요. 이게 쏘가리 낚시에 필요한 이제 미끼인데 한 만 이천 원짜리 정도 되지 않을까?
미끼예요.
어, 잠깐 미끼 봐봐. 아, 메이커 뭐야, 메이커.
마루?
뭐, 잡으라는 고기를 안 잡고 쏘가리 잡는 미끼를 잡았네요. 해가 원래 질 때가 원래 이게 쏘가리 나오는데, 이게 여울을 탈 때 원래 한 요쯤이 원래 딱 포인트인데, 여기 원래 요쯤이 원래 여울을 타고 쉴 때 여기가 원래 쏘가리 포인트거든요. 일단 이거부터 좀 해결을 해야겠네요. 자, 아, 자 이제, 야, 이제 마지막 투망을 보여줍니다.
너무 무거워. 마지막이야.
와, 두 번째가 최고인데 역시 아, 세 번째 별로네요. 진짜 뭐라도 한 마리 잡았으면 되겠다. 아니, 피렘이라도 한 마리 잡아야 돼요, 뭐.
졸라 무거워.
그래서 자기가 잡아야 이게 또 유튜브 각인데.
야, 나 안 해. 유튜브고 나발이고, 이씨. 네가 정리해.
유튜브 각인데. <laughs> 각인데, 이거 유튜브 각인데.
난 됐어.
아, 바로 포기를 하나요?
안 해. 아, 힘들어. 얼마나 힘든데, 저거.
어, 이제, 이제 짜증을,
열나 무거워. 아, 계속 나한테 시키니까 그러지.
아, 유튜브 각이었는데. 자, 짜증을 내기 때문에 오늘 투망은 여기까지, 자, 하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재밌었는데.
아.
그럼 뭐, 투망은 여기까지.
야, 네가 들어봐, 저 무게가 얼만지. 아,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아, 짜증 엄청 내고 있네요.
이씨. 한두 번 해야지. 계속 하라 그래, 뭐를.
아, 이게 나 유튜브가 만들라.
네 번 연속 던져봐, 네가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짜증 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문 잘 닫아야지, 멍청.
와, 대단합니다. 어, 고기 있어요. 고기 있습니다. 그게 퍼진 것도 신기하지만 잡힌 것도 신기합니다.